안녕하세요, 레이레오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또 서지랑 브롤볼 한번 해볼게요. 이제 브롤패스가 거의 끝나니까 미션도 좀 해보고 트로피도 좀 올릴 겸 한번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두 판이나 져가지고. 아, 서지가 느려요, 처음에. 진짜. 아, 완전 더 느려. 어, 뭐야. 오, 이거를 바로 이렇게 골? 해도 되나? 아, 이거. 어, 여기 있었네. 어, 어! 살려, 살려줘. 그치. 그냥 채워서 쓰고, 아, 좋아요. 하고. 이건 버텨주고, 이건 버텨준다. 음. 아, 별, 야, 별걸 왜 이렇게 많이 뺐니? 그래서 이제 공이 채웠습니다. 이렇게 진짜 본격의 서지 갑니다. 자, 본격의 서지 갑시다. 나이스 스피드 엄청 좋은 거. 어, 아까 잠깐만, 오. 피해주고, 피해주고. 자, 이렇게. 코코. 나이스! 자, 서지한테 이겼고요. 질 레옹님만 오지게 뺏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응? 이게, 아, 그래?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죽었다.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멍청이 있지? 큰일 났네.
공격의 서진. 프랭크 덕분에 공은 금방 채울 것 같아요.
저도 써줘야죠.
아, 레오님 같이 합시다.
그럼 초대를 하죠.
아니, 기다려요. 어디 가세요?
어, 애기다.
아이, 아이,
내 걸렸어요.
네? 어, 화면이 돌아갔네요. 걔 모티스가 골을 했네. 걔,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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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 망했, 뭐야. 오, 살았다. 우와, 얘 독 였으면 죽었는데. 돈, 돈, 돈. 나이스. 돈 좀 보관해놨다가.
응.
어디서? 오, 잠깐만, 잠깐만. 아, 와, 바이런이 진짜 좋다. 여러분, 바이런 있으면 꼭 쓰세요. 바이런, 저는 바이런이 없어서. 저는 바이런이 못 쓰고요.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벽 뚫으려고 하는데, 어, 큰일 났다. 잘 됐거든요. 아, 아, 이거는 상대 프랭크가 너무 쓰여서 그 엘프리모 이제 좀 활약을, 와, 또 이러네. 나이스. 달려주세요. 엘프리모 갑자기 잘해주고 있어요. 와, 이걸 죽네. 어, 지금 모티스가 지금 많이 화내가, 화나가지고 지금 거의 포기한 상태인 것 같은데, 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씨, 루에 이거는 빙글빙글.
거의 다 또 할게요.
우와. 네.
아, 거의 다.
아, 왜?
거의 다.
어, 사거리 길어졌어. 사거리 길어졌으면 되게 쓸만하거든요. 나이스. 오, 타임까지 해주면 뭐야 이거? 왜? 갑자기 프랭크가 이상해졌네요. 와, 나이스. 오. 아, 복무했어요? 오, 이거 뭐죠?
서지, 서지 다 똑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맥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두 번째 과제. 요, 어, 버프를 또 받았는지, 버프인지 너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예요, 맵이? 아, 그거다.
브롤볼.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네? 뭐? 아, 망했네. 오케이, 카카오 프렌즈.
아, 레전드 칼이었으면 되는 건데.
그러게요. 저, 저는 레노드 칼 있는데. 어, 이 사자춘 브록 샀나 보네요.
어, 아이아이.
오, 나이스. 어, 야, 레오님! 가운데 그렇게 버티고 있다면 죽습니다.
오, 나이스. 유, 예? 유성 벨트 가지고 있네?
네.
오, 아. 역시 두 번째 가젯보다 첫 번째 가젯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해주고, 힐 좀 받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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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는데, 큰일 났는데.
우리가 이런 게 개웃겼네. 아, 제가 저도.
아.
아, 좋겠어요.
어, 저 먹어야 돼. 아이, 레오님이 가면 안 되는데. 오, 야.
아, 저 먹으면 좋겠어요.
Nice, nice, nice. 자, 여기 좀 이따가. 아, 지금 우리가 지금 가운데 뺏겨서 그 사이에 지금 많이 먹었네요. 우리 지금 직원이, 어, 야, 팔인데? 팔인데, 잠깐만, 팔, 구? 구? 망했다, 이거. 진짜, 아까 해주고, 여기다.
어.
아이, 뭐야. 어, 지금 가운데 뺏겨놨어요, 지금. 그 여기다가 설치하고, 공. 아, 근데 공 바로 없어졌다. 이거 먹어야 되는데, 어, 연이 먹어주고. 아, 이런, 아, 이거 첫 번째 가신 줄 알고. 와, 망했다. 아, 아, 첫 번째 가신인 줄 알았네. 아, 죄송합니다. 씨 아닌가? 씨, 공,
아, 내가 막.
아, 어떡해. 죄송합니다. 미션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고스트워도 해가지고 고, 고스트워에서 하, 아니 브롤스타즈에서 할 게 없으면 고스트워 영상도 가끔씩 올리겠습니다.
저 콜레트예요.
포켓몬 퀘스트 영상도 올릴게요.
콜레트입니다.
네?
네.
아, 망했네요.
아, 내가 너무 같은
어, 아, 난 처음에 또 그냥 컬레트인 줄 알았네. 처음부터 가젯? 가젯이 처음부터 가젯이면 별로 효과는 없는데. 콜레트 져요, 이거.
와, 저거?
와! 우와, 이걸? 와, 레온님 대박.
어,
와, 와.
나이스. 저 갑자기 쫓아나. 저, 저, 팸, 공부터. 처리했네.
근데 가운데 안 가서 다행이다.
약간 뒤쪽에 있어서 다행이네요.
아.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어, 죽는 거 아니에요?
어, 자, 이건 대피하고.
음, 우리 팀이,
아, 우리가 가운데가 좀 뺏겨서.
우리 팀이 올라가는 좀 있어요.
어, 이거를, 아, 공격, 어. 자, 이거. 아, 이걸.
저도요?
아, 제가 첫 번째 가젯으로 바꿔야 되겠어요. 아무래도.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왜 쟁그램을 하죠?
아, 뭐, 그럼 뭐 해야 되는데요, 나?
브롤볼.
아, 이거, 이거 오 승 하면 안 될까요?
아, 네, 좋습니다.
오 승이 이거 엄청,
아, 이거 bounty 아니, 아니, 이거는 별로 재미는 없는데.
이거 엄청 재미있던데요?
전 별로 재미없어요. 저 그리고 브롤볼 미션이 있습니다.
아,
오.
전 레이디버그밖에 없어요.
아. 자, 지금 다이너마이크 맥스 B가 나왔는데
어, 바이런이 없어. 아, 처음부터 가네.
가운데가 좀 넓은 맵이라 쉬울 것 같은데. 오케이, 지금 상대가 지금, 지금 첫 번째 가지시고 스타파워는 없어요.
저도
지금 다행히도 스타파워가 없어서 스타파워가 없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못 들었다. 미친.
아, 지금 나왔어요.
아, 아, 아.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저 그냥 기다렸어요.
오, 나이스 바이런.
그, 오!
Go go go. 어이, 뭐야 이거. 어, 실수. 어, 방어만 하면 되거든요. 약간 포기한 것 같은데 맥스가
어?
아! 어, 잠깐만. 이거 약간 위기인데 부활했어요?
아, 다, 다행히 벽 끼어서 살아남은. 어?
어, 이 벽 뚫을 것 같은데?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쟤? 어, 쟤, 쟤 잠수인데? 와, 뭐야. 아!
아, 헐, 헐.
와, 어떡해. 아이, 뭐, 안 써졌다.
어?
어, 뭐야, 이거. 양념대사 가자. 아, 셀리 때문에 안 됐네요. 천천히 차분하게. 오. 어. 나이스! 잡았다, 바이런.
어, 오버타임이야. 왜 이래 다이너마이크 잘하지?
그러게요. 아, 지금 오 분 타임인데. 일단 나가 떨어졌고요. 공. 어, 지금, 아니, 뭐 하는 거야, 바이런. 아, 셸리 때문에.
어, 전 렉 때문에 안 보이는데.
아! 아, 이건 이기나 했더니 또 지네요. 그래도 여기서 포기할 수 없죠. 그럼 전 갈고리. 나니 해주세요, 나니.
저 많이 잘 못하는데, 원래보단.
나니 스타파워까지 있는데.
어.
자동 집중. 오케이.
어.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저기도 나, 저기도 난이 있네. 어.
오, 뭐야. 너무 쉽게 보는데?
근데 너무, 근데 그냥 한 대 맞고 간, 죽은 것 같은데.
아, 괜히 공 썼네.
음,
아.
어.
어, 이거는 잡아야죠.
난이네 난이 싸움에서 저가 이겼어요.
어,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아, 골 넣어야죠. 나이스.
오케이. 아. 와, 이제 시즌 퀘스트를, 시즌 퀘스트가 없어요. 자, 그럼 오늘 퀴즈는, 아니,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컨텐츠로 만나요. 안녕!